하나님, 시온이 옆에 항상 있어주세요. 하나님, 시온이가 돕는 사람들을 도와주세요.
네.
하나님의 방법으로 사랑을 있게 시온이도 돕는 사람들도 인도해주세요. 하나님께 만나게 축복을 허락해주세요. 하나님의 뜻대로 가는 시온이 되겠습니다.
예쁘게.
<laughs> 시온이 인생에 인도자 되시고 그렇게 해주세요. 우리 가족과 주인 되시는 허, 허, 예수님의 허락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
예수.
아멘.
아멘. 기도손. 눈, 기도손, 눈 감고 기도손.
엄마가 나의 했어.
하나님.
하나님. <laughs> 하나님. <laughs> 하나님, 오늘 시온이랑 아빠랑 엄마랑 친구고 하나님이 일어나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
아멘.
이제 눈 떠요. 하나님, 시온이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가장 먼저 생각하는 시온이 되게 해주세요. 시온이 주인 되시고 우리 가정의 통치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
아멘.
아멘. 아, 이제 눈 떠. 고, 얼, 얼굴도, 어, 거울도, 그거, 그거, 그거 못 가지라고 해.
뭐를 못 가져.
뭘 터져, 뭐가 터졌어?
엄, 엄마가 아빠한테 얘기해봐.
시연이가 말해봐. 어디 어떻게 된 거야?
아빠가 어딜 터졌어?
아,
빨리 다시 얘기해봐.
어? 엄마, 아빠한테 뭐라고 얘기해봐.
응? 엄마한테 다시 얘기해봐. 시연이가 아빠한테
응.
던졌어?
응.
어떡해? <laughs> 왜 그래? 머리카락 때문에 그래? 왜 그래?
엄마, 아빠한테 얘기해보라고.
뭐 턱이 불편해? 시연아, 왜 그래? 무슨 표정이야?
아파, 아파.
무슨 표정이야?
아파.
어포. 아, 시연이 휴대폰 떨어뜨린 거 터졌어?
응.
시연아, 어디가 제일 아파?
어, 여기 멍들었어. 혼났나 봐.
어디가 제일 아파?
얘기해봐. 엄마한테 말해줘. 어디 터졌어? 쥐어 터졌어?
엄마 아파.
만지지 마. 또 얘기해봐, 시연.
공주님.
공주님 얘기해봐. 공주님 마요 해봐.
엄마,
응?
엄마, 콩콩이 일어섰어.